안녕하십니까, 올츠솜 구독자 여러분들, 용산전시장 고다솜 과장입니다. 오늘은 세단의 정석 s four fifty 롱바디 모델의 시승기를 도와드리려고 합니다. 또 차량 시승하면서 리뷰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S클래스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왜 사람들은 세단의 정석은 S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뭘까 하면서 저는 좀 공부를 하면서 느꼈던 게, 안전장치 같은 것들 있잖아요. 벤츠하면 안전. 그 이유는 뭐 역사적인 것도 깊겠지만 저희 에이비에스 아시죠? Anti-lock brake system, 아니면 이에스피, 차체 자세 잡아주는 거, 그리고 안전벨트, 에어백, 이런 안전장치들을 최초로 만든 회사이기도 한데, 그게 처음으로 탑재된 차들이 다 S기는 해요. 탑재된 최초의 차량이기 때문에 그만큼 안전에 대한 밸런스도 잘 맞게 세팅이 항상 되어 있고, 그런 점 때문에 더 S클래스를 이렇게 숭배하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그게 또 역사나 뭐 장인 정신 항상 이런 게 있어야, 그 히스토리가 있어야 차량은 왜 그게 명품이지? 약간 이렇게 알 수가 있거든요. 그런 역사들을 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왜 S가 이토록 사랑을 받고 이토록 비쌀까? 약간 이런 느낌도 좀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. S클래스 이 차량 가격은 일억 팔천칠백육십인데 외장 색깔을 좀 바꾸고 싶다 하시면은 뭐 화이트도 바꾸실 수 있어요. Manufacture white 나오는 거 있어서 무료가 아니라 이백사십칠만 원 가격이 붙어요. 고객님들이 항상 견적서 받을 때 어, 왜 차량 가격이 틀리죠? 하시는데 옵션이 붙는 거는 꼭 확인해 주셔야 돼요. E클래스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시트는 기본 검정색은 무료고 갈색이나 베이지 시트 하시면 칠십삼만 원 추가될 수 있는 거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에스 사오공은 앞에 보시는 것처럼 anthracite open pore poplar wood trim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. 에스 오백은 walnut black wood trim으로 검정 색깔 다른 디자인으로 들어가고 있거든요. 에스 사오공이랑 또 차이점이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즘에 S클래스 한성자동차에서 하고 있는 프로모션 중에 일단 기본적으로 평생 엔진오일 쿠폰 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보증연장 그것도 선택할 수 있게끔 세팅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할인을 더 받으실지 아니시면 보증연장을 이 년 더 받으실지 선택이 가능해서, 어떻게 보면은 정말 오래 타실 분들, 혹시나 S클래스의 보증사항에 조금 더 혜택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거를 선택하실 수 있고, 자주 리스나 렌트처럼 바꿀 거다 하시는 분들은 할인으로 더 받으실 수 있고요. 저희 한성자동차에서 이런 프로모션을 하는 이유는 에이에스가 아무래도 인프라 구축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어디서든 혜택을 보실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고요. 또한 뭐 요즘에는 보증기간 내에는 고객님의 시간을 좀 아껴드리기 위해 픽업 딜리버리 서비스도 한성자동차는 잘 되어 있어서 그런 점들도 많이 선택하시는 요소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무엇보다 가장 또 오래된 메이저 딜러사이기 때문에 그만큼 서비스센터의 어드바이저 분들이랑 또 커뮤니케이션이 워낙 잘 되어 있어서 숙련된 어드바이저 분들과 테크니션 분들한테 받으실 수 있는 것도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그 오래된 만큼 그 경력은 무시 못하는 것 같아요.
그만큼 충성 고객님들도 너무 많으시고 벤츠하면 한성하는 그 이유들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만큼 오랫동안 저희한테 재구매가 또 많았었고 단지 그냥 순간에 앞만 보는 것이 아닌 정말 길게 오랫동안 사후관리 편안하게 받으실 수 있는 그런 딜러사 중에 하나이고요. 아는 분들은 다 아는 딜러사인 것 같아요. 왜 한성 한성 하는지 그 이유는 분명히 있거든요. 제가 또 영업하면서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조금 더 빠르게 피드백을 드리자. 언제 어디서든 제가 도움드릴 수 있는 건 당연히 도움드리고, 저희 한성에서는 항상 그런 서비스 에이에스 교육을 또 많이 하거든요. 사후관리. 저는 스피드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너무 느리고 전화 안 받으면 고객님들 너무 답답하시니까 그런 점을 좀 해소해드릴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고 있고, 그리고 무엇보다 또 수많은 지식을 알고 있어야 차량 케어 받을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냥 대충 겉만 아는 게 아니라 정말 차량에 대한 깊은 이전의 역사부터 모든 깊은 지식과 공부한 그런 것들에 대한 교육이 저희 한성자동차는 항상 좀 잘 되어 있거든요. 매달 매달 기능 교육이라든지 제품 교육을 항상 꾸준히 받고 있는 점, 그래서 고객님들한테 최대한 신뢰감 갈 수 있는 정보력을 줄 수 있도록 노력하고요. 아, 당연히 차종이 너무 많다 보니까 어, 좀 알아볼게요는 할 수 있는데 그렇게 빠르게 이제 정보력을 줄 수 있는 것도 저희의 장점이라고 생각하고요. 분명히 정보의 질이라든지 서비스의 질은 훨씬 높다는 것도 설명드리고 싶고, 그렇기 때문에 한성자동차에서 이제 근무하고 계신 분들이 나이대가 좀 많으신 거, 그 중에서도 제가 또 잘 버티고 있는 거는 그만큼 제가 얼마나 노력을 하고 있는지 알아주셔야 하는 부분입니다. 그건 아셔야 합니다.
네, 여태까지 에스 사오공의 시승기를 찍어봤는데요. 어, 지금 이렇게 리뷰 도와드렸지만 직접 방문해서 직접 시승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면서 실제로 어떤 느낌인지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여태까지 용산전시장 고다솜 과장이었습니다.
From the shadows in the night, realizing it was not worth the fight. Moving on alone was what felt right.